안녕. 뽀뽀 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보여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 보이는데? 자, 그런데 이 책에서는요, 보이지 않는 아이가 있어요. 아, 트루트 루트위그 선생님이 쓰신 책인데요. 브라이언과 저스틴이 나오지요. 자, 여기 친구들이 잘 보이나요? 숨어있지 않았는데도 친구를 보이지 않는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 책을 보면 바로 그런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브라이언과 친구들은 같이 있지만 친구들이 브라이언에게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브라이언은 자신을 보이지 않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별나게 목소리가 크고 징징대는 친구 소피와 나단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눈에 잘 띕니다. 쉬는 시간에 발야구를 하자고 친구들이 말하는데 브라이언도 손을 들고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순서는 발야구를 잘하는 친구, 그리고 발야구를 잘하는 친구의 또 그 친구 차지가 됩니다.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생일 파티의 이야기를 하지만 브라이언은 생일 파티에 초대받지 못했기에 이야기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브라이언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합니다. 그림의 주인공은 친구를 잘 사귀는 초능력을 만든 친구를 그립니다. 어느 날 새로 전학 온 친구 저스틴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점심시간에 저스틴이 먹는 한국의 불고기를 보고 관심을 보입니다. 저스틴이 친구들에게 먹어볼래? 권하지만 친구들은 처음 보는 음식이라 놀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본 브라이언은 어, 놀림을 받는 게 더 나쁜 걸까? 투명인간이 되는 게 더 나쁠까? 하며 생각합니다. 다음날 저스틴에게 브라이언은 불고기가 맛있어 보이더라 하는 쪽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저스틴은 브라이언의 그림을 보고 정말 잘 그렸다 하며 칭찬을 해줍니다. 특별과제를 하는 시간에도 저스틴은 브라이언도 함께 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브라이언의 멋진 그림 솜씨를 발휘하며 발표도 잘 끝나게 됩니다. 이제는 점심시간에도 브라이언을 찾는 저스틴으로 인해서 점심을 먹을 친구가 있게 되어 행복합니다.
브라이언의 얼굴은 정말로 투명인간이었나요? 흑백으로 되어 있던 브라이언의 얼굴이 점점 친구들이 알아보고 이름을 불러주자 빛깔이 변하고 있어요. 브라이언을 생각하는 놀림을 받는 게 더 나쁠까? 투명인간이 되는 게 더 나쁠까? 친구들 생각은 어떤 것이 더 나쁠 것 같으세요? 맞아요. 둘 다 나쁜 기분이 들고 불쾌해집니다. 내가 그런 대상이 되면 안 되고 다른 친구도 그런 대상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저스틴은 브라이언에게 처음으로 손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브라이언도 용기를 내게 되어서 그 손을 잡게 된 거지요. 이렇듯 브라이언은 저스틴의 관심과 작은 친절로 자존감을 회복하고 진정한 자기 모습을 되찾게 됩니다. 친구들에게 관심을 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책을 보면은요, 흑백으로 되어 있는 브라이언의 얼굴이요, 칼라로 바뀌는 모습들이 있어요. 이 책에서 가운데쯤에 보면은요, 이렇게 얼굴들이 점점 점점점 밝아지면서 이제는 칼라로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책을 보면 정말 그 표정들이 바뀌는 거와 그림의 색이 바뀌는 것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아마 놀라워할 거예요. 자, 브라이언은 보이지 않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우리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 다 지금 보입니다. 선생님은 다음번에 우리 친구들 만나러 또 올게요. 안녕.